네, 이번에는 식사량 주입 이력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슐린 펌프의 S 버튼을 눌러 화면을 켜줍니다. 한 번 더 S 버튼을 눌러 메인 메뉴가 나오도록 해줍니다. 다음으로 설정을 들어가기 위해서 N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확인, 내림 버튼을 눌러 들어가 줍니다. 다음으로 이력 N 버튼을 눌러 들어가 줍니다. 마지막으로 식사, 올림 버튼을 눌러 들어가 줍니다. 화면에 식사량 이력 화면이 뜨게 되면 주입한 이력에 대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날의 이력을 확인하시고 싶다면 내림 버튼을 눌러 그 전날에 주입한 이력도 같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혈당 측정 이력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슐린 펌프의 S 버튼을 눌러 화면을 켜줍니다. 한 번 더 S 버튼을 눌러 메인 메뉴가 나오도록 해줍니다. 설정을 들어가기 위해 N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확인을 들어가기 위해 내림 버튼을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이력을 들어가기 위해 N 버튼을 눌러줍니다. 마지막으로 혈당을 들어가기 위해 내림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혈당 측정한 이력 화면이 뜨게 되면 측정한 시간과 수치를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